신라스테이 해운대. 이 방의 가장 큰 장점은 ocean view. Ocean view 말고는 그저 그런 방.
주한이 너 빨리 새로운 남친을. 왜?
식탁 의자를 바꾸고 싶은 다람쥐 아주머니. <laughs> 써? 아, 그래? 음. 해운대 기념품 홍보관. 딱히 살 건 없어 보이네요. 해운대. 아유, 좋다. 오면 필수 코스인 가빈 횟집.
맛있게 드시라고.
네.
제가 다른 것들 안 드렸어요.
아, 진짜.
드시고 또 나중에 챙겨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너무 최고예요, 진짜.
오래간만에 가빈에 온 소감이 어떠신지요?
어, 사진이 아니었어요.
동영상입니다. 맛있었나요?
네. 아빠가 대가리를 넣어서 그러네.
와.
아까 그 자랑하던 거를 넣어서 그런가 보다.
음, 진짜 맛있다. 감자씨! 감자씨! 어, 왜 저래요, 감자! 바다, 바다, 밤바다. 술 마시면 안 된다고. 이 인 이상 술 마시거나 뭐 먹으면 안 된대. 볼게요. 밤바다입니다.
밤바다.
해운대, 밤바다, 해운대, 밤바다.
아니, 촬영하는 사람이 만들어주세요.
<laughs>
우리는 이렇게.
음.
음, 귀여워. 애플파이. 오렌지 가니쉬. 청치킨. 음, 광안대교를 건너는 중.
카메라 할 때 이게 아니야. 아닌데 이런 데 잘 돌아다녀서.
진짜 이거 이것만 보면은 거의 홍콩이다, 홍콩.
이에요.
시안강.
정리가 해운대 산다면 사람들이 말이
그래, 해운대 산다면 다 이런 데 사는 줄 알지.
애들이 서울에서 학교 다니는
아니에요. 바다가 안 보이는 곳이에요.
뭐 저기
내륙이에요, 내륙.
아, 우리 한병 보이는데.
한변.
진짜 일 인치의 바다였다.
오, 또 배달 많네.
해운대랑은 다른.
해운대랑 다르네. 어, 이름이 예쁘다. 아, 요 밑에가 산책로인가 보지?
맞지? 어, 여기 산책로고. 음, 귀염둥이. 우, 뱅글뱅글. 언제까지 돌쇠인가요? 아이고, 멀미가 날 지경이에요.
여기서 한 대 사고 나면 어떡해. 다섯 개.
짐이 많은데 마스크까지 껴야 되는 아주머니.
네, 아주머니 깜짝 놀랐어요.
냉.
네, 그만 구겨. 살살 그만 구겨.
아버지는 결국 한 소리를 듣고야 말았어요. 열심히 비볐을 뿐이지만. 너무너무 응. 얼추 비벼진데? 응. Good job.
머리를 날아가고 눈이 안 떠지고.
너무, 너무 괴로워 보여.
어, 이건 괜찮다. 눈이 안 떠지니까 얘가 있는 줄도 몰라.
아, 뷰는 참 좋쥬. <laughs>